자, 이 시간에는 Git에서 가장 중요한 branch 포인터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자, 시나리오를 똑같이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우리가 이제 git init를 하게 되면요, 이 작업 영역이 하나 생기죠. 이 작업 영역에 내가 뭘 하냐면 회원가입을 하나 만들었잖아요. 이렇게 회원가입을 하나 만들었어요. 그리고 나서 add를 하죠. add를 하면 인덱스가 만들어지죠. 여기 회원가입이 들어올 거예요. 그리고 나서 내가 commit을 하게 되면 이때 가지가 만들어진다고 생각하는데 메인이라는 가지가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요. 그냥 가지는 있고요. 요런 선이 하나 딱 만들어지고요. 가지는 이름이 없어요. 얘는 이름이 없고요. 여기에 점이 하나 딱 생기면서 회원가입이라는 점이 하나 딱 생기겠죠. 그리고 나서 이 가지를 main branch라고 부르지 않고요. main branch에 포인터가 생겨서 얘를 가리켜요. 요게 다예요. 얘를 메인 가지라고 하지 않습니다. 검정색을. 이거 이제 흔히 오해를 하는데 얘는 가지가 아니에요. 이 검정색깔 줄은 그냥 시각적인 표현이고요. 실제로는 내부적으로는 이 검정색깔 줄이 하나 딱 생기면서 회원가입 점이 하나 딱 찍히고 그 회원가입 점을 main branch가 가리켜요. main branch라는 포인터가 가리켜요. 자, 이 상태에서 내가 이제 또 로그인을 만들고 add를 하고 여기에 여기에다가 점을 딱 찍으면 main branch 포인터가요, 일로 이동을 해요. 이쪽으로. 됐나요? 자, 이 상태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내가 이제 그 아이디 중복 체크를 하고 싶잖아요. 아이디 중복 체크를 하기 위해서 일단 새로운 branch를 만들어야 되죠. 그래서 새로운 branch를 하나 만드는 거예요. branch 이름을 토픽이라고 할 거예요. 새로운 branch를 이렇게 딱 만들게 되면요, 이 그 전 시간처럼요, 이렇게 이렇게 요 선이 생기는 게 아니라 branch 포인터만 만들어져요. 이걸 좀 기억을 하세요. 얘를 topic branch 포인터가 그냥 가리키기만 하는 거예요. 자, 이 상태입니다. 이게 다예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제 이 topic branch 포인터가 무슨 일을 하냐면 개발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개발을 하는 거예요. 여기다가 점을 딱 찍고 아이디 중복 체크 완료, 이렇게 개발을 했죠. 그래서 commit을 딱 했잖아요. 그 순간 이 두 개의 branch pointer 중에 main branch pointer는 그대로 있고요. topic branch pointer만 얘를 가리켜요. 이렇게 됐나요? 자, 이 상태에서 형상이 그냥 그대로 이어졌잖아요. 형상이 그대로 이어졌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이 아이디 중복 체크 완료 부분으로 이 main branch가 merge 되고 싶으면, 병합되고 싶으면요. 개념이 어떻게 되냐면 이 main branch의 포인터만 일로 이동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는 이게 merge 된다고 안 하고요. 포인터만 이동했다고 해서 얘를 fast forward merge라고 해요. fast forward merge. 이걸 fast forward merge, 굉장히 빠르, 빠르게 해서 merge를 하는 거죠. 엄청 빠릅니다. 이게 엄청 좋아요. 이 개념이. 이 branch pointer라는 개념이 굉장히 이 fast forward를 이해하기에 가장 좋은 개념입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전 시간에 이런 걸 해봤었죠. 이게 이제 fast forward merge고, 봐봐요. 여기 이제 회원가입, 로그인, 회원가입이 찍히고, 로그인이 찍혀 있는 상태에서 main branch pointer가 얘를 가리키고 있죠. 자, 이 상황에서 내가 <laughs> topic branch를 만들면 같은 곳을 가리키겠죠. 이렇게. 같은 곳을 가리키다가 여기서 이제 잘 봐요. 여기서 topic branch pointer가 개발을 하는데 어떤 개발을 하냐면 점을 딱 찍고 아이디 중복 체크를 한 거예요. 이걸 완료한 거예요. 이렇게 완료하면 이제 topic branch pointer가 여기로 내려가겠죠. 아직 merge 하진 않았어요. 왜냐면 main branch pointer가 로그인해 있으니까. 자, 이 상태에서 main branch pointer에서요. main bran, main branch에서 무슨 일을 했냐면 글쓰기라는 기능을 추가한 거예요. 이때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실제 가지가 생겨요. 이때 가지치기를 하게 돼요. 글쓰기가 생겨요. 이렇게 가지치기를 하는 거죠. 로그인에서 아이디 중복 체크 완료 요거랑 별개로 이 main branch pointer가 일로 가는 거죠. 이때 이제 가지가 생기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이제 이 두 개, 이 아이디 중복 완료를 한 거 있잖아요. 요거. 요거를 main branch에다가 merge하고 싶은데 이때 이렇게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때 시나리오를 잘 봐요. Main branch 포 얘만 이쪽을 가리키게 하면 main branch pointer만 글쓰기 날라가잖아요. 그래서 fast forward merge를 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불가능하죠. 이거는 글쓰기가 날라가잖아요. 그래서 이때는 어떻게 하냐면 three-way merge를 해요. 이 로그인과 아이디 중복 완료와 글쓰기 이 세 개를 통해서 <clears throat> 이 main branch 쪽으로 merge할 건지 topic branch 쪽으로 merge할 건지를 결정을 해서 보통 이제 main branch가 main이니까 topic branch를 main branch 쪽으로 merge를 하겠죠. 그래서 이 세 가지를 통해서 어떻게 하냐면 three-way merge를 하는 거예요. 이 세 가지를 통해서 three-way merge를 해서 이쪽에다가 점을 딱 찍는 거죠. 이렇게 찍고 얘가 이쪽으로 merge 돼요. 그래서 여기에 아이디 중복 체크 완료가 만들어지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 main branch pointer는요, 이쪽을 가리키게 돼요. 이제 얘를 가리키고 되고 topic branch pointer는 똑같이 얘를 가리키는 거죠. 그대로. 됐나요? 이게 three-way merge라고 합니다. 그래서 얘는 fast forward merge가 불가능하다는 거죠. 왜? Fast forward merge를 하게 되면 글쓰기가 날아가니까. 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되셨나요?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할게요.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머릿속에 꼭 넣어두시기 바랄게요. 수고하셨습니다.